내 몸이 아닌 다른 존재를 내가 조종하는 것이 가능할까? 미래 세상에는 우리 뇌가 어떤 것들을 경험하게 될까? 우리 뇌가 우리 몸이나 피부의 경계를 넘어서서 가상 캐릭터까지도 내 몸이라고 믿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유체이탈 들어보셨나요? 그래서 유체이탈을 경험했다라고 백 퍼센트 믿는 사람들을 연구를 합니다. 그랬더니 공통적으로 이상이 발견된 부위가 있었습니다. 어, 과연 어떻게 된 걸까요? 안녕하세요. 뇌과학 박사 장동선입니다. 요즘 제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 뇌의 한계를 넘어서서 미래 세상에는 우리 뇌가 어떤 것들을 경험하게 될까? 우리의 뇌가 기억하고 경험한 모든 것들을 온라인으로, 클라우드로 업로드하는 그런 세상이 가능할까? 그래서 오늘 알아보게 될 주제는 인간이 디지털 영역까지 가게 되면 어떠한 것들이 가능해질까? 우리의 몸을 초월한 뇌과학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화두가 되고 있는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메타버스, 유니버스와 메타를 합쳐온 건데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유니버스라고 한다면 이 세상을 초월하는 또 다른 세상, 그 세상은 어디에 있을까요? 명품 신발을 온라인상에서 신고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뮤지션들은 오프라인에서 못 만나니까 언택트, 수없이 많은 팬들과 가상의 콘서트홀에서 콘서트를 하기도 하죠. 실제 세상을 넘어서는 가상 세계 속의 우리를 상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자, 근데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 해볼까요? 그 세상 안에 있는 나는 디지털에 있는 걸까요? 실제로 여기 내 몸 안에 있는 걸까요? 그 세상 안에서 경험하고 생각하고 느끼고 판단하는 거는 나잖아요. 그러한 메타버스건 우리가 실제로 살고 있는 현생이건 나라는 존재는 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요? 예전에는 my heart, 내 마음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근데 마음, 영혼, 이게 내 심장이라고 생각했어요. 심장이 뛰기를 멈추면 나라는 존재가 멈추니까. 그런데 지금은요, 법의학적으로도 심장이 멈춘 순간이 내 죽음의 순간이 아닙니다. 뇌가 멈춘 순간이 내 죽음의 순간이거든요. 현대의학과 현대과학의 발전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나라는 존재는 보통 나의 뇌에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요, 뇌라고 하지만 뇌가 몸 없이는 일단 존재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뇌는 몸 안에 있고 내 몸의 경계가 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유체이탈 들어보셨나요? 이건 사실 과학의 영역은 아니었어요. 내가 누워서 잠을 자다가 갑자기 눈을 딱 떴는데 내가 내 몸의 이 미터 위에 떠가지고 나 스스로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런데 이거를 실제로 과학자들이 보고 어, 저 사람들이 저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는 뇌에 이상이 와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유체이탈을 경험했다라고 백 퍼센트 믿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뇌 스캐너에 넣고 연구를 합니다. 그랬더니 공통적으로 이상이 발견된 부위가 있었습니다. 바로 측두 두정 연접부라고 부르기도 하는 Temporoparietal Junction, 티피제이라는 부위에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티피제이는 뇌 전체의 모든 신호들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제 얼굴을 보고 있습니다. 제 얼굴 표정도 보고 있고, 얼굴 색깔도 보고 있고, 제 헤어스타일도 보고 있고, 저의 다양한 제스처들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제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뇌의 한 부위에서 보고 듣고 느끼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뇌의 다양한 부위들로 신호가 가고 있는 걸까요? 답은 후자입니다. 뇌의 다양한 부위에 오는 신호들을 같은 거야 라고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 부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티피제이입니다. 오, 과연 어떻게 된 걸까요? 유체이탈 얘기는 다 설명되지 않았지만 여기서 살짝 놔두고 다른 신기한 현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내 손은 내 몸의 일부라고 느끼고 계시죠? 근데 뇌를 속일 수가 있습니다. 내 손이 내 손이 아니라고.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오른손을 내 눈이 보지 못하는 곳으로 놓고 칸막이를 칩니다. 그리고 나서 내 앞에 보이는 곳에는 가짜 손을 놓는 거예요. 그리고 가짜 고무손과 내 진짜 손이 동시에 자극이 되잖아요. 뇌가 착각을 일으키면서 갑자기 이 가짜 손이 진짜로 내 손처럼 느껴져요. 그 순간 내 진짜 손은 갑자기 체온이 떨어지고요, 면역 반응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뇌가 진짜로 얘는 내 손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내 앞에 있는 가짜 고무손이 진짜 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이 다양한 신호들을 하나로 묶어주게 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떠한 것이 중요하냐 하면 동시성이 중요해요. 자극이 오는 동시에 내 진짜 손으로도 자극이 느껴지잖아요. 그렇다면 뇌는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얘가 내 손이네. 그러면 내 몸이 아닌 다른 몸을 내 몸이라고 믿어버리는 게 가능할까? 전혀 다른 아바타에다가 나를 넣어버리는 것 같은 착각을 뇌에게 일으키는 것이 가능할까? 라고 실험을 합니다. 처음에는 실험을 어떻게 하냐면 내 뒤에 카메라를 놓고 앞쪽 이 미터에 제 모습이 보입니다. 누가 내 어깨를 툭툭 치면은 실제로 내 어깨에서 툭툭 치는 게 느껴지는데 눈으로는 내 이 미터 앞에 있는 아바타가 왼쪽 어깨가 치는 게 느껴지고, 등을 싹 쓰다듬는 게 느껴질 때 내 이 미터 앞에 있는 아바타가 등이 쓰다듬는 게 느껴지고, 그러면 똑같은 착각이 들면서 어느 순간 내 이 미터 앞에 있는 요 아바타가 내 몸으로 뇌가 느껴요. 요 실험을 하면서 처음에는 서 있는 상태에서 이 미터 앞에, 누워 있는 상태에서 이 미터 밑에, 자 돌아 누워가지고 누워 있는 상태에서 이 미터 위에 다 됩니다.
근데 생각해봐요. 누워있는데 이 미터 위에 내가 진짜 있다고 느껴져요. 유체이탈과 거의 똑같은 환각이겠죠. 그래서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아바타가 진짜 몸이라고 믿게 만드는 그러한 실험을 해서 뇌 스캐너에 넣고 그 실험을 할 때 어떠한 뇌 부위가 변화를 일으키는가를 봤더니 유체이탈을 경험했던 뇌 이상이 오셨던 분들의 뇌 부위 티피제이와 요 out of body illusion을 경험할 때 변화가 일어나는 뇌 부위가 똑같더라는 겁니다. 자, 이로써 우리는 과학적이지 않다고 생각했던 유체이탈이라는 현상이 사실은 뇌에서 일어난 착각이라는 것을 밝힐 수가 있었던 거죠. 여기에서 끝날 과학자들이 아니죠. 그렇다면 정말로 내 몸이 아닌 다른 존재를 내가 조종하는 것이 가능할까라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를 어디에서 많이 하고 있냐면요, 게임 회사에서도 하고 있고요, 페이스북에서도 하고 있고, 증강현실 연구하는 쪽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국방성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타겟을 공격할 때 인간이 직접 들어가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멀리에서 인공위성을 통해서 지역을 보고 있고 드론을 통해서 카메라를 통해서 보고 있으면서 타겟에게 다가가가지고 사살하는 그런 공격이 가능해졌죠. 그렇다면 이때 그런 로봇이나 드론이나 기계를 조종하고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보다 인간의 뇌가 익숙하게 조종할 수 있는 방식을 알아내야 할 필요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여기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우리 뇌가 나라고 생각하는 경계가 우리 몸이나 피부의 경계를 넘어서서 기계나 로봇이나 또는 온라인상에 존재하는 가상 캐릭터까지도 내 몸이라고 믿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또 다른 연구는 어떤 연구가 있냐면요, 유색인종에 대해서 차별하는 마음을 좀 지니고 있는 백인 우월주의자 유색인종의 몸에 넣어버려줘. 이게 진짜 내 몸처럼 느껴지면서 잠깐 동안 그런 환각을 경험한 것만으로도 그런 차별하는 태도가 조금 줄어들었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심지어 마음이 힘든 사람을 나 힘든 이야기를 하게 하는데 들어주는 사람이 심리학자 프로이드의 아바타가 나를 보면서 들어주게 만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를 아기의 몸에 넣었을 때 상황, 나보다 훨씬 나이 든 노인의 몸에 넣었을 때 상황, 이때도 내가 어떻게 스스로를 인지하는가라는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분야에서는 내가 아닌 다른 존재의 몸에 들어갔다 나오는 것이 재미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치유의 영역으로 쓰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확인해주는 연구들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익숙하게 붓을 사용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붓이 움직이는 부위까지도 뇌가 매핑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뇌는 사실 내 몸만이 아니라 내 몸을 넘어서는 다른 도구나 새로운 가능성들까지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뇌에서 나와 남을 나누는 기준이 되는 또 뇌의 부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아, 이건 나야 라고 사진을 봐도 스스로를 알아보죠. 저거 누군가가 나를 찍은 것 같은데 라고 스스로를 알아봅니다. 또는 친한 사람을 알아보거나 우리 가족의 경우는 멀리서 걸음걸이만 보고도 누군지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티피제이, 뇌 안에서의 temporoparietal junction이 한 가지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뇌에서는 나와 남을 구분하는 그런 경계를 관할하고 있는 네트워크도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요, 이게 내가 어떤 문화권에서 자라나서 어떤 경험을 했느냐에 따라서 뇌가 나와 남을 나누는 기준이 다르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양에서는요, 나는 나고 나 외에 모든 사람은 타인입니다. 친구건 엄마건 아빠건 형제건. 근데 동양권에서는요, 우리가 나라는 말을 잘 사용하지 않죠. 보통 우리 학교 이러기도 하고요. 우리 엄마, 우리 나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우리라는 개념이 나랑 아주 가까운 사람들은 나의 영역에 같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어머니입니다. 나라는 존재를 보여줬을 때 활성화되는 부위가 우리 엄마를 보여줘도 똑같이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로 가족의 경우에는, 특히 어머니의 경우에는 내 몸의 일부로 뇌가 느끼고 있다는 증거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나의 경계가 내 몸의 경계가 아니라 우리 가족까지도 내 몸의 일부처럼 인식한다고 볼 수 있는 거고, 나라는 존재를 구성하고 있는 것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어떤 문화, 이런 것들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취향의 경우에는 나랑 다른 사람에 대해서 다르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 비교적 쉽습니다. 내가 오렌지 좋아해도 너는 천혜향 좋아해도 괜찮은 거고, 너는 레몬이나 라임을 좋아해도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사실 종교나 정치 이야기라면 손절까지 가는 경우가 많죠. 그것을 어느 정도는 뇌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뭐냐면 뭔가 정치나 종교 영역으로 들어가면 정치적인 신념, 종교적인 신념이 나 자신의 자아 정체성을 구성하고 있는 부위들과 맞닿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랑 다른 정치적인 종교 얘기를 할 때 굉장히 불쾌하거나 마치 나라는 사람이 공격받은 것처럼 느끼고 우리가 방어적으로 대하게 되는 이유일 수도 있는 거죠. 실제로 이 현생에서의 내 몸의 경계가 아니라 온라인상에서 디지털상에서의 나라는 존재가 또 정의가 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요즘 digital footprint라고 그래서 온라인상의 발자국들이 다 남는다고 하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나라는 존재를 정의하고 예측하는 것이 놀랄 만큼 쉬워졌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나온 한 연구에 따르면 페이스북상에서 좋아요 백 개만 모으면 우리 어머니가 알고 있는 것보다 나를 더 잘 안다고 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페이스북에 좋아요 백 개만 모으면 내가 어떤 맥주를 좋아할지, 어떤 물건을 좋아하고 싫어할지, 어떤 제품을 더 선호할지를 부모님보다도 더 잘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선거판을 뒤집는 데도 사용될 수 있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페이스북 상에서 사람들이 좋아요 또는 구글에서 어떠한 서치를 했는지 이러한 이 사람들의 디지털상의 족적들을 찾아내서 이 사람들 중에 누가 대선 후보였던 힐러리 클린턴을 뽑을 확률이 높은지를 정확하게 잡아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집중적으로 타겟해서 광고를 띄우죠. 투표하러 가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 힐러리 클린턴에 대해서 정이 떨어지도록 만들기 위해. 그리고 실제로 어느 정도 성공합니다. 이들이 이 주요 광고를 내보냈던 타겟층은 힐러리 클린턴에 대한 선거하는 비율이 낮아졌고요. 그것이 결정적으로 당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는데 큰 역할을 했다고도 할 수 있죠. 이만큼 우리가 디지털상에서 어떠한 선택을 하고 어떤 구매를 하는가에 우리의 흔적들이 남아서 나라는 사람이 어떤 취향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신념을 가지고 있는지 예측하는 데 쓰이기도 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게 되면 나라는 존재가 누구인가는 나 스스로보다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더 잘 알고 있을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미래에는 스스로를 정의하는 아이덴티티와 알고리즘상에서 우리의 행동을 관측하고 예측하고 정의하려고 하는 나의 존재와 끊임없이 인터랙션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변화시키게 되는 세상에 살게 될 겁니다. 우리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의 경기를 한번 기억해 볼까요? 그때 알파고의 경우에는 사람이 생각할 수도 없는 수들을 뒀었죠. 그런데 실제로 바둑알을 옮기는 행위는 구글 직원이 해줬습니다. 그만큼 실제로 몸을 사용해서 어떤 행동을 한다는 것은 어메이징한 일입니다. 인공지능 알고리즘은 정확하게 정의되어 있는 바둑판상에서의 수들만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었던 거죠. 그만큼 우리의 뇌가 매 순간 인지하고 있는 세상은 단순히 그려진 판만이 아니라 그 외에 수없이 다양하게 변하고 있는 변화들까지도 우리가 모두 생각하지 않고도 대처할 수 있는 그러한 몸을 가지도록 진화를 해온 겁니다. 우리의 인간은 사회적 뇌로 진화해오게 되면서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새로운 생각도 떠오르고 더 건강해지고 더 행복해지기 위한 뇌로 진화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유체이탈도 아니고 아바타 몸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내 뇌의, 내 정신의 지평선을 넓혀주는 거는 결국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경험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다른 아바타 안에 들어가고 뭔가 인간의 뇌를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많은 것들을 꿈꾸지만 우리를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우리를 넓혀주는 거는 늘 다른 사람과의 소통과 교류입니다. 여러분도 마음을 열고 더 많은 사람들로부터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배우시고 함께 즐거운 수다 나누시면서 오래도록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And I don't like to be alone. But if you go, just spread your wings that I never had to grow. You are never ever out there on your own. Oh, I am all the things I've done. I am.